안녕하십니까, 뉴스핫컷입니다. 김건희 여사 의혹 수사 중인 특별검사팀이 오늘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 집행에 나섰지만 윤 전 대통령의 완강한 거부로 불발됐습니다. 특검은 두 시간에 가까운 대치 끝에 빈손으로 철수했습니다. 뉴시스에 따르면 오전 아홉 시께 문홍주 특검보 등 김건희 특검팀은 서울구치소를 찾았습니다. 전날 법원에서 발부된 체포영장을 집행하기 위해서였죠. 그러나 두 시간 가까이 대치한 끝에 오전 열 시 오십이 분께 빈손으로 나왔습니다. 특검은 입장문을 통해 당사자의 완강한 거부로 체포영장 집행이 완료되지 못했다고 밝혔습니다. 특검이 제시한 혐의는 공직선거법 위반 등이며 윤 전 대통령 측은 두 차례 소환 통보에도 불응했습니다. 이에 특검은 체포영장을 청구해 발부받았고 유효기간은 오는 칠 일까지입니다. 따라서 특검은 이른 시일 내 재집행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. 하지만 실제로는 물리력 사용이 어려워 강제 연행이 사실상 불가능하다는 분석이 나옵니다. 앞서 내란 특검도 세 차례 인치 시도가 서울구치소의 난색으로 무산된 바 있습니다. 헌정사상 초유의 전직 대통령 체포영장 발부 불발, 향후 전국 파장이 주목됩니다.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. 더 빠르고 정확한 시사 분석을 원하신다면 뉴스핫컷 구독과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.